아, 이거는 산학 공동기술 개발을 어, 했던 과- 결과물인데요. 어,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capstone design 결과물 에이알 콘텐츠가 전체 앱이랑 이렇게 묶이고 어, 실제 스토리텔링 북, 물리적으로 이렇게 인쇄된 인쇄물 책이랑 결합돼서 콘텐츠를 이렇게 비추게 되면 설화와 관련된 스토리텔링과 애니메이션으로 어, 책을 같이 이렇게 좀 더 풍성하게 볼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홍보대사 임세진입니다. 오늘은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마침 제 옆에 두 교수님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신구대학교 브이알게임 콘텐츠과 학과장 조현재입니다.
네, 신구대학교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 지도교수 송재광입니다. 브이알 기술연구소 소장직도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의 이공일공 엑스포 전시에 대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 학과 전시는 지금 크게 두 가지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계신 곳처럼 오프라인 전시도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온라인 메타버스 전시도 진행 중입니다. 오프라인 전시에서는 그 저희가 아직 졸업반이 없어서요. 이천이십 년에 신설한 학과여서 일, 이 학년 과제전 중심으로 오프라인에서 전시 중인데요. 아, 그리고 네, 온라인에서는 네, 메타버스 전시도 진행하고 있고, 온라인 전시는 여기 뒤에 보이시는 어, 브이알 에이치엠디를 착용하시고 직접 가상현실 체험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 메타버스 전시관에는 어떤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나요?
네, 앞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 과제물이 많이 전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산학협력 프로젝트 내용도 있는데요. 일 학년 기초 모델링 결과물과 일, 이 학년 과정에 진행 중인 게임 기획서, 게임 콘텐츠 결과물 그런 것들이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에이알 프로젝트 산학협력하고 있는 에이알 콘텐츠에 대한 것들, 애플리케이션 내용도 있으니까요. 온라인 전시관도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는 온라인 메타버스 전시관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전시관도 운영 중인데 오프라인 전시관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계신, 보고 계신 곳이 오프라인 전시관인데요. 여기는 저희가 수업을 하는 공간은 아니고요. 학생들이 상시로 자유롭게 엑스알 프로젝트를 테스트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대형 모니터와 함께 어, 에이치엠디가, 에이치엠디랑 노트북이 되어, 시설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삼백육십 도 실감 컨텐츠 학생들이 요번 학기에 만든 결과물을 전시 중에 있고, 또 여기 옆에 계신 송재환 교수님이 산학 공동기술 개발로 개발하신 에이알 프로젝트도 같이 이제 뒤에서 전시를 하고 있어요.
어, 본인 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이알 게임 콘텐츠학과 학회장 차정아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 대의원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메타버스로 처음 진행하는 엑스포인데 만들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가장 뭐가 어려우셨나요?
저는 처음 진행하는 엑스포기도 하고 저희가 신설과라서 위에 선배님들이 없어요. 그래서 좀 기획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조교님들이랑 교수님 그리고 학과 임원들이 잘 해줘서 잘 마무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과만이 갖고 있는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신가요?
아무래도 브이알 기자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과에서는 되게 아주 많고 다양한 브이알 기자재들을 가지고 있는데 일반인분들한테는 아직 이게 많이 보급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라서 저희 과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학생들의 자유시간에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지고 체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정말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브이알 게임 콘텐츠과 학생분들과 교수님께서 인터뷰 같이 참여해 주셨는데 한번 직접 와서 전시 참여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신구대학교 홍보대사 임세진이었습니다.